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이 부동산에 관심이 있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부동산은 너무 고액이다 보니까 한번 투자를 잘못했다가는 큰 낭패를 겪는 경우가 주변에서 수없이 많은 것을 경험해 봤는데, 오늘은 그러한 부동산의 중개 대상물에 대해서 중개를 하는 공인중개사 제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최근에 정부에서는 이런 공인중개사 중개인이 없는 거래 시스템을 만들겠다는 내용도 발표를 하고, 그런데 문제는 이번에 10월 31일 바로 이번 주 일요일인데 31일 공인중개사 시험이 치러지는데 무려 역대 최대의 수험생, 대한민국의 수능시험 다음으로 많이 있는 게 수험생이 있는 게 바로 공인중개사 시험 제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공인중개사 시험 제도에 관련된 내용과 그리고 정부의 공인중개사의 그런 정책적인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그러면은 공인중개사라는 게 도대체 뭐냐? 공인중개라는 것은 종전의 부동산 중개업법, 지금 현재는 공인중개사법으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 공인중개사란 공인중개사 시험에 합격하여 그 자격을 취득한 자를 우리는 공인중개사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공인중개사가 대한민국 국민들의 많은 그러한 수능시험 다음으로 많이 치러지는 그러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이 공인중개사의 주요 업무라고 하는 것은 공인중개사는 일정한 수수료, 그게 바로 이제 법정 중개 수수료라고 그러죠. 수수료를 받고 토지나 주택 등 중개 대상물에 대하여 거래 당사자 간의 매매, 교환, 임대차, 그 밖에 기타 권리의 득실 변경에 관련한 행위의 알선 중개 행위를 우리는 공인중개사의 주요 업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김형선 박사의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은 잘 아시다시피 저는 공인중개사 시험, 자격시험 출제위원도 해보았지만은 과연 이 공인중개사 제도가 정부에서 이런 부동산 투기를 막고 공정한 부동산 거래 질서를 확립하기 위하여 공인중개사 자격제도를 도입을 했는데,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운전면허증 많은 운전면허증보다도 운전면허증 다음으로 많은 자격증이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공인중개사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한번 짚어볼 수 있도록 하는데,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지 한번 짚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공인중개사라고 하는 것은 국민의 재산권 보호를 하기 위해서 이 공인중개사 제도를 도입했는데, 최근에 부동산 거래는 절벽인데 공인중개사 시험에는 역대급 최고의 응시생이 몰렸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지금 현재 2020년 10월 말에 이번 주에 10월 30일에 제31회 공인중개사 자격시험이 이제 실시가 되는데, 역대 최대 인원이 응시되고 코로나 취업 빙하기 풍선 효과가 있는가 아닌가 싶습니다. 또 중개업계의 부동산업계의 현황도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으면서 기존 중개업소 폐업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거래는 위축돼서 6, 7월 달에는 고점을 찍고 8월 달, 9월 달에도 연속 매매가 계속적으로 감소가 돼서 부동산 중개업계의 공인중개사들도 상당히 어려운 그러한 상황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부동산 상호의 그런 그 간판이 앞에 나오면서 어지럽고 힘들고 또 부동산 경기라든지 코로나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모든 그러한 국민들이 이 힘든 상황을 이 사진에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1983년도에 국내에 제1의 공인중개사 제도를 도입해서 그때 당시에 무려 6만 277명이라는 공인중개사가 배출이 됐습니다. 그 이후에 최다 응시 인원이 이번 10월 31일에 36만 2754명이 31일 공인중개사 자격시험에 응시한다고 나와 있는데, 자, 정부는 중개사 없는 직거래를 검토하겠다 이런 내용을 했는데, 과연 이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기 짝이 없습니다. 물론 부동산에 관련되어 있는 종사자들은 무슨 중개사 없는 직거래가 될 수가 있느냐, 그리고 그 국민들은 중개사 없이도 수수료가 너무 많다, 뭐 이런 의견을 해서 상당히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이번에 공인중개사 협회에서 청와대에 청원을 넣습니다. 20만 이상이 청원을 해서 과연 이제 정부의 입장이 나올 텐데, 자, 정부는 중개사 없는 직거래를 검토하겠다고 했는데 최근의 주택거래는 정부의 각종 부동산 규제로 인해서 한마디로 거래 절벽 상태입니다. 전반적인 매매거래 감소 속에서 전세 매물, 자, 지금 주택임대차 3법이라든지 임대차 보호법 이 3법 중에서 워낙 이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그러한 거래에 있어서 지금 현재의 전세 매물이 지금 나오지 않고 있다 보니까 대한민국은 전세 대란 속에 빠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세 매물은 줄어들고 대신 월세만 늘고 있는데 그야말로 혼돈의 부동산 시장이 펼쳐지고 있는 이런 와중에 공인중개사에 응시하는 인원이 역대 최다 인원인 36만 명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자, 한국산업인력공단에 따르면은 오늘 30일 치러지는 공인중개사 시험에서 접수한 수험생이 무려 36만 명이랍니다. 1983년 국내에 공인중개사 제도를 도입한 이후에 최다 응시 인원이네요. 지난해도 29만 명이 늘어난 응시를 했는데 이번 31일 시험에는 6만 명이 더 넘어서는 36만 명, 대규모의 인원이죠. 자, 취업 빙하기, 낮은 진입장벽이 하나의 인기 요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부동산 업계의 이러한 현황이 이토록 어려운데도 공인중개사를 하는 사람은 왜 이렇게 많은 걸까? 전반적으로 내용을 종합해보면 취업이 어려워서라는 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한 현직 공인중개사는 코로나 때문에 기업들이 채용을 축소 또는 연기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공인중개사 시험은 국가고시인데다 아직은 문턱이 낮은 편이라 그런 것 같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중개업 특성상 다른 자영업에 비해서 초기 투자 자본이 비교적 적게 들어가는 그러한 점도 작용이 된 것 같습니다. 식당이나 노래방은 인테리어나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만 중개사무소는 책상, 컴퓨터, 소파, 지도 이 정도면은 되니 혹시나 실패를 하더라도 손해가 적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또 고가 아파트 한 채만 중개해도 웬만한 직장인의 한 달치 월급을 벌 수 있지 않겠느냐 하는 것도 저변에 깔린 인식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은 한 건만 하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니고요. 보통 우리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그냥 한 건이 우연히 이렇게 되는 것 같다고 생각하지만 그러한 이 한 건을 하기 위해서는 공인중개사는 많은 노력을 해야 됩니다. 거기다가 한 송이 국화꽃을 피기 위해서 밤부터 소쩍새가 울어대듯이 부동산의 한 건이라는 것이 그냥 쉽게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도 참고적으로 좀 알아두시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보통 주택 매매를 중개하면 주택가액의 최대가 0.9%가 중개 수수료입니다. 예컨대 중개보수 요율부상으로는 10억 원짜리 아파트 매매를 거래하면 최대 0.9%에서 900만 원을 받을 수가 있는데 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실제로 공인중개사무소는 거의 이렇게 돈을 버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는 게 공인중개사업계의 이야기입니다. 공인중개사협회 관계자는 현실에서 일정 금액 수준을 넘어가면은 법정요율을 받지 못한다 하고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강남구의 A공인중개사 대표는 0.5% 이상 받기 어렵다고 보면 되고 고가 아파트의 경우는 0.3%씩 받는 일도 많다고 했습니다. 지금 현재 기존 공인중개사의 폐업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부동산 업계는 기존에 있던 공인중개사의 폐업이 점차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므로 창업에 신중을 해야 한다고 조언을 합니다. 자, 오늘의 핵심적인 내용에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한번 엿보시고 싶은 것이 프롭테크 기업 약진, 정부 정책 리스크도 존재를 하지만 자, 단지 일거리가 줄어드는 것뿐만 아니라 프롭테크 기업인 직방과 직방 들어보셨죠? 또 다방 들어보셨죠? 이런 스마트폰 어플을 통해서 직거래가 늘어나면서 부동산 중개소를 통한 거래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에 정부는 중개인 없는 부동산 거래 시스템 도입을 추진을 검토하겠다고 밝힌 상태입니다. 기획재정부가 얼마 전에 내년도 예산안에 19개, 19개 그 분야 블록체인 활용 실증 항목이 있는데 여기에 중개인 없는 부동산 거래도 들어간다고 해서 한국공인중개사협회는 회원들과 그 회원들이 뭉쳐서 청와대 청원을 내서 20만 명 이상이 청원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청와대 정부의 공식적인 입장이 아마 조만간에 나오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한국공인중개사협회는 이런 중개인 없는 부동산 거래 시스템을 당장 중단할 것을 요구하며 국회 앞에서 집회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자, 공인중개사에 대한 진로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인중개사의 개설 취업을 하면서 업무적인 내용이라든지 상가 분양 대행 업무라든지 부동산 관리 컨설팅 업무라든지 또 자격증을 취득해서 부동산 관련 기업에 취업한다든지 외국에 있는 부동산 업체에 취업을 한다든지 자, 이런 여러 가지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중개 그 보수 요율에도 변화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국토부 국정감사에서 공인중개사 중개수수료 인하 요구와 관련한 질의에 현 김현미 국토부 장관은 부동산 가격 상승에 따라서 중개보수 부담이 커졌다는 소비자들의 어려움이 있고 시장 거래가 활발하지 않아서 공인중개사에게 부담이 된다는 말도 있어서 전체적인 상황 모니터에 들어갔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공인중개사의 제도에 대해서 많은 인원이 지금 응시를 하고 있고 무려 36만 명이라는 그러한 시험 응시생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공인중개사 제도, 정부에서 이번에 36만 명이 넘게 이번 주 일요일 10월 31일에 공인중개사 시험 제도를 치르기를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공인중개사 제도를 없애겠다. 중개인 없는 거래 시스템을 만들겠다. 뭐가 이건 어불성설이 아닌가 싶습니다. 과연 여러분들께서는 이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오늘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에서 공인중개사의 제도, 일반적인 우리 국민 시민들께서는 공인중개사가 없는 그 중개 수수료에 너무 과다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국민의 재산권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금액이 너무 큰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공인중개사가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상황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시민 여러분의 생각과 또 부동산에 관련 종사자의 생각은 항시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이번에 국민청원, 청와대의 그 청원을 들은 결과에 정부의 입장도 조만간 나올 것이니까 그런 내용을 종합해서 오늘 방송을 들은 여러분들은 과연 공인중개사 제도에 대해서 또 중개인 없는 그런 부동산 거래 시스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건 여러분들의 자유의사에 맡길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쪼록 코로나의 영향으로 해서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가 경제 공황 불황에 휩싸이고 있는 이때에 우리 대한민국이 하루빨리 이제 경제 회복을 달성을 하고 건전한 부동산 거래 시스템과 또 부동산이 투기가 아닌 그런 투기로 얼룩진 그런 세상이 아닌 건전한 주거 개념으로서 정착되기만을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항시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